정면에 박혜진 2점. 65대 50. 이선영의 반칙입니다. 1분 31초. 차지연 선수가 드리블 칠 때 반칙이고요. 대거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우리은행 선수들 선수 교체인데요. 유현희 선수와 박혜은 선수가 투입됩니다. 1분 31초. 구슬 정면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는 이선영. 오늘 이대로 우리은행이 이제 승리를 챙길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은행 KDB생명전 25연승을 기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리그 1위로 다시 올라가죠.
네. 남은 시간 5초. 블락에 막혔습니다. 참 이 KDB생명이 2014년 11월 16일 이후부터 지금 우리은행을 못 이기고 있는데 그 기간이 더 길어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두 팀 간의 4라운드 또 첫 경기고 우리은행은 참 KDB생명만 만나면 패배를 모르고 승수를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45초. 차지연, 우수진, 서덜랜드 스크린 빼줍니다. 리버스 들어갑니다.
차지연 선수하고 우수진 선수 슛을 던져 시도해보고 끝내야 됩니다.
예, 박태은 시간 흘려보내고요. 던집니다. 2점 성공. 67대 52. 남은 시간 11초. 차지연의 석점. TV 서덜랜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67대 54. 67대 54로 우리은행이 승리를 거둡니다. 4라운드 첫 경기 우리은행의 승리. 우리은행은